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마음아 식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마음아 뭐라고요? 식지 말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시다. 어, 이제 어제까지는 어, 유다 지파, 아니 요단 동편에 있는 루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유다 지파, 그리고 어제는 요셉 지파. 요셉 지파가 어디로 이렇게 나눠주죠? 므낫세와 에브라임으로 나눠지는데 그 지파까지 분화, 분배했던 내용을 살펴봤고, 이제 오늘부터는 일곱 지파가 이제 남아 있는데, 어, 그 일곱 지파에 대한 얘기를 하기 전에 일 절에 얘기를 하는 게 있어요. 중요한 부분인데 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아멘. 여기에 이제 실로에 모였다 이렇게 돼 있죠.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넜어요. 건넌 다음에 진을 쳤는데 그 진을 쳤던 장소가 어딜까요? 길갈입니다. 길갈. 길갈에 진을 칩니다. 그죠? 길갈에 진을 치고 돌을 세우죠. 기억나시나요? 길갈이 본진이었어요. 본진. 거기에서부터 그 서편 땅의 정복 전쟁을 펼치거든요. 쫙 전역을 다 전, 전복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분배가 시작이 되는데, 예, 오늘부터는 이, 이 진이 바뀌어요. 길갈에서 어디로 옮기냐면 실로로 옮깁니다. 실로로 옮겨서 거기에서 뭘 세웠다고요? 회막을 세웠다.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건데, 이 실로에 옮겼다는 것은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 아, 실로는 이 서편 땅에서의 중앙입니다. 아, 지난번에 차지했던 길갈이라는 진은 남쪽에 있어요. 남쪽에 있었는데 이제는 가나안 땅 정중앙에 이 진을 옮김으로 말미암아 정복에 대한 의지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정복에 대한 의지. 이제 전역으로 펼쳐나가서 정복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담고 있고, 또 하나는 여기에 회막을 세웠다고 돼 있죠. 이제 앞으로 이 실로에서 계속해서 제단을 쌓는 시간이 언제까지 펼쳐지냐면 솔로몬이 뭘 지을 때까지, 성전 지을 때까지 실로에서 계속 회막에 제단이 세워, 뭐지, 쌓아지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근데 이 회막을 세웠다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냐면, 회막 앞에서 제보, 제비를 뽑거든요. 제비를 뽑고 땅을 분배하는데, 에, 그 땅이, 제비를 뽑아서 분배받은 그 땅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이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장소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가 맡겨진 어떤 사명이라든지 우리에게 어떤 맡겨진 여러 가지 일들, 공동체, 이게 과연 나에게 맞는 것인가 이렇게 반신반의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줄 믿습니다. 그 확신을 주는 장소가 실로예요.
그러니까 제비를 뽑을 때 항상 회막 앞에서 제비를 뽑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뽑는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사명이 주어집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정이 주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비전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가 일 절에 등장을 하고, 자, 이 절 넘어갑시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일곱 지파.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뭐 유다 지파, 요셉 지파 다 이제 분배를 받고 나머지 일곱 지파가 남았다는 거죠. 자, 삼 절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자, 지체에다 동그라미 해놓을까요? 지체하겠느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 일곱 지파가 굉장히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을 했는데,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이미 다 줬는데 그것을 성취하지 않고 지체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나아가서 차지하면 되는데 차지하지 못하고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누려요, 못 누려요? 못 누려요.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상태, 이 상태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분, 인간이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인간은 마음이 잘 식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나면 어느 순간 내 마음이 식어져 있어요. 긴장이 놓쳐지고 그리고 안일해지고 게을러집니다. 아, 그래서 이전에 제가 막 사기가 충천하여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겠다, 이런 가정을 세우겠다, 이런 목장을 세우겠다, 이런 인생으로 나아가겠다 막 결단을 하고 난 뒤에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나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내가 언제 그런 생각을 했냐는 듯이 전혀 생각이 안 나고 마음이 식어져 있는 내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 마음을 다시 돌아봐야 됩니다. 다시 마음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에 얼마나 인간은요, 부패성을 갖고 있어요. 부패성. 그래서 이 세상과 결탁을 딱 하고 나잖아요. 그게, 그게 그렇게 반응을 잘해요. 우리의 마음이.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가도 세상에 반응을 하고 나면 인간이 그렇게 부패해져요. 무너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자리에 와서 마음을 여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옛날에 몇 년 전에 호주에 세팍강이라는 강이 있는데 거기에 큰 재앙이 닥쳤어요. 무슨 재앙이냐면 불의 옥잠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불의 옥잠 아시죠? 그게 조금 약간 변형된 어떤 불의 옥잠이 퍼지기 시작했나 봐요, 호주에. 근데 이게 퍼져가기 시작하니까 강 전체를 덮었어요. 강의 전체 모든 생태가 다 파괴되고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먹을 수 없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심지어 사람들이 죽는 사태까지 벌어졌어요. 근데 그, 그 불의 옥잠을 연구를 해보니까 이 불의 옥잠은 두 달 동안 일천 배를 증식을 해요. 일천 배를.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인간의 부패성이 그렇게 빨리 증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여러분 죄성을 가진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잖아요. 그러면 그 부패성이 증가하기 시작해서 화석같이 변해요. 내 마음이 아주 강팍해집니다. 예배가 들려줘도 그 예배에 반응이 안 돼요. 근데 이 반응이 안 되는 것이 얼마나 무섭냐면 이것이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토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를 알고 계시나요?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징계하시죠? 너가 차갑지도 않고 더웁지도 않고 뜨뜻미지근한 그 모습으로 말미암아 내 입에서 토해버리리라. 미온적인 반응. 이 진짜 무서운 거예요. 어떠한 하나님을 향한 요구도 없고 반응도 없고 심지어 불만도 없어요. 그냥 가만히 이러고 있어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면서 세상과 딱 걸터 있어가지고 그래도 난 예배의 자리에 있으니까 이런 상태를 계속 유지해 가는 거예요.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 인생을 파멸로 몰아갈 것이다. 입에서 토해버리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달란트 비유 아시죠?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묻어두고 자기의 인생을 살죠. 그냥 묻어두고. 그럴 때에 찾아온 이제 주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게으르고 악한 종아. 게으름, 안일함, 악한 종아. 이 주인이 쫓아내버린다는 거죠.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메시지, 사명, 비전, 미션 이런 것들에 대한 반응이 안 된다는 것은 결국에는 하나님과 끊어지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다시 한번 마음을 지킵시다. 마음을 다 지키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메시지에 여호수아가 너무 감사해요. 여호수아라는 리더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자, 뭐라고 얘기하는지 봅시다. 다시 삼 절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이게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지금 일깨우고 있는 거예요. 일곱 지파를 다시 일깨우면서 훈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훈계를 받읍시다. 오늘도 정신 차릴 수 있는 말씀의 훈계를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따끔한 충고를 받아서 다시 한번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돼요. 나를 정신 차리게 해서 아, 내가 이렇게 가다가는 멸망당했구나. 내가 여기서 주님과 멀어지겠구나. 그래서 정신을 차리셨으면 좋겠고 여기 있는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이 보이셔야 돼요. 그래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따끔한 충고와 격려와 위로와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아이들을 돌리셔야 됩니다. 이 세대는 일 세대와 다릅니다. 일 세대는 정말 하나님께서 다이렉트로 만나주시지만 이 세대부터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축복의 통로입니다.
네가 전하지 않으면 내가 너한테 죄를 묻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정신을 차리고 전해야 돼요. 그래야 돌아옵니다. 중요한 건 말씀의 자리에 노출돼야 되고 마음 문이 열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격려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 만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또 우리 부모님들은 정신 차리고 여기서 강단에서 들려오는 메시지 훈계를 들으셔야 돼요. 아, 정신 차려야겠구나. 자, 한번 찾아봅시다. 잠언 오 장을 한번 가보세요. 잠언 오 장. 잠언 오 장. 이 잠언 오 장의 메시지는 이제 타락해가고 있는, 세상의 유혹에 넘어져가고 있는 사람에게 하는 메시지입니다. 자, 십일 절 보세요. 잠언 오 장 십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 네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자, 십사 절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여러분, 우리 오늘도 훈계를 들어서 악에서 건짐 받읍시다. 우리 인간 믿지 않기 바랍니다. 마음 믿지 않길 바래요. 그래서 오늘 훈계 받아야 되는데, 자, 이십이 절 보세요. 오 장 이십이 절 시작. 악인은 자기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인간은 인간 스스로 자신을 평가해낼 수 없습니다. 인간 스스로 건짐받을 수가 없어요. 오늘도 말씀이 들려와야 건짐받아요. 그게 말씀이 나한테 굉장히 찌르는 것일 수 있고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들으셔야 돼요. 아, 이대로 가면 죽는 거구나. 들어야 돼요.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이렇게 살게 만들어요. 오늘 일곱 지파가 계속 미뤄요. 하나님의 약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체하고 게으르게 안일하게 계속 가요. 무너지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 잠언 오 장의 메시지를 하기 전에 사 장이 있어요. 사실 사 장이 아주 귀한 메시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사 장 이십삼 절 아시죠? 무슨 말씀이에요? 네, 무릇 지킬 만 어디 마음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 말씀의 훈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훈계를 들으시기 바라고, 여러분 훈계 들으려면 자존심 내려놔야 돼요. 예수님이 하신 메시지가 뭐냐면 네가 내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를 뭐하고? 부인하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쫓아오너라. 자존심이 내려놔줘야 돼요. 여러분, 대부분의 문제는요 다 자존심 문제입니다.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게 결국에는 내 인생을 망가뜨려요.
그때 그럴 수 있다라고 여기셔야 돼요. 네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가 아니라 그럴 수 있다. 그래, 내가 오늘 다시 정신 차리자. 여러분, 은혜를 많이 받은 다음에 이 세상으로 나가는 순간 나의 자존심을 구겨버리게 만드는 이 이야기들이 막 들려와요. 그때 정신 차리세요. 아내한테 그 얘기를 들을 수도 있고, 남편에게 들을 수 있고, 부모님한테 들을 수 있고, 자녀한테 들을 수 있어요. 그때 정신을 바짝 차리세요. 자존심이 구겨지는 상황이 펼쳐질 때 여러분 그냥 자존심 구겨버리세요. 그리고 다시 주 앞에 엎드립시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요. 아, 내가 주 앞에 서야 되겠구나. 내가 시선을 하나님께 먼저 둬야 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따끔한 충고를 듣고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일곱 지파에게 하는 이제 메시지예요. 여호수아는 따끔한 충고만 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한 메시지를 합니다. 나아갈 행동 지침을 정확히 주는데, 자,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보세요. 자, 사 절부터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이제 지파별로 몇, 몇 사람을? 세 사람을 선정해서 뭘 하고 오라? 그림을. 그림을 가지고 이제 유다 지파, 또 요셉 지파, 또 나머지 지파들 다 분배받은 이후에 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땅을 다 그림을 그려가지고 오래요. 그림을 그려서 오라. 여러분, 왜 그림을 그려오라고 할까요? 이유가 뭘까요? 여호수아는요, 어디 출신이에요? 여호수아가 뭐한 출신입니까? 정탐꾼 출신이잖아요. 그죠? 자기가 정탐을 해봐서 알아요. 땅을 보면 마음이 흥분이 되고 비전이 살아나는 것을 자기가 경험을 했어요. 물론 여호수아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봐도 흥분이 됐지만, 지금 이 사람들한테 마음 가운데 비전을 잃고 있는 사람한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와라. 네가 정, 네, 너희들이 차지할 땅을 한번 보고 와라. 다시 한번 믿음을 세워주고 비전을 세워주고 있는 거예요. 일깨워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기도 제목을 다시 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는 기도 제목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되면 기도를 해도 뭐가 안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뭐가 안 되기 시작하면 우리 기도가 약해지기 시작해요. 그때의 그림을 그리고 가지고 와라. 여러분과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우리 기도 제목을 일깨웁시다. 마음이 식어졌다면, 아, 맞아. 내가 예전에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자 하는 강력함이 있었지. 내가 직장에 믿음을 세우기 위한 강력함이 있었지. 내 인생이 정말 하나님께 던져지고자 하는 강력함이 있었지. 내가 선봉에 서고자 하는 강력함이 있었지. 그 믿음을 다시 일깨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을 가지고 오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보고 가서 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 하시냐면 말씀과 비전 주시는 분이에요. 이미 그 땅은 너에게 줬다. 이제 네가 가서 성취하면 된다. 거기는 철병거가 있고 산지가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내가 너에게 말씀 줬다. 이미 약속 줬다. 여러분 하나님 약속이면 끝입니다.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다른 거 기대하지 마세요. 하나님 약속이면 끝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정에게 너와 내 집 구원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 약속이 있습니다. 오늘 약속 붙잡고 나아가면 우리가 행동하면 반드시 성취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약속 붙잡읍시다. 그래서 지체하지 말고 나아가셨으면 좋겠고 오늘도 찾고 찾는 자에게 만나주신 하나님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미온적인 태도 보이지 마시고 오늘도 붙잡으세요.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는데 예수님의 어디 붙잡자? 바지가랑이 붙잡자. 정말 바지가랑이 붙잡고 주님께 외치면 하나님 만나 주십니다. 역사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우리 기도 제목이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 꿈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가서 성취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순종했더니 성취하는 역사가 일어나더라. 너무나 감사하죠. 이런 안전장치가 있으면 너무 감사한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혹시나 마음이 식어진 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우리 마음한테 얘기하십시다. 마음아, 식지 말자. 정말 식지 않으실래요? 여러분 오늘 말씀으로 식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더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을 위해 더 기도합시다. 또 우리 부모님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주변의 브이아이피들을 위해서 더 기도해서 가정의 복음화, 주변의 복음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마음이 너무나 부패합니다. 얼마나 쉽게 부패하는지 은혜를 받고 난 뒤에도 또다시 내 마음에 상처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게 도와주시옵시고 마음아 식지 말자. 오늘도 다짐하고 오늘도 더 강력하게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땅을 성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